制服
챌린지 1지 공략입니다. 아주 간단하고요.
似合っ ていますか？
별거 없습니다. 중독 화상 5안에 지속 도트 데미지 넣어주는 캐릭터 고르시면 돼요. 여러분 겜창군 다 갖고 있죠? 우리 겜덕후, 모모이, 미도리 둘 다 중독과 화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네 둘러서, 그래도 얘네들은 서브에서 서로 공뻥을 해주기 때문에 그냥 갖다가 넣어주시면 아주 간단히 깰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마리는 그냥 코스트 버퍼 채워주시면 돼요. 너무 쉽습니다. 가볼게요.
こういうのはお姉ちゃんの方が上手なんだ。ドットを打つように緻密に。アイスおごらなきゃいけなくなったじゃん。あなたたちのせいだよ。私がドットを打つように緻密に。もう怒ったんだから。しばし休んで。連続射撃いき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の怒りの弾丸をくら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ドットを打つように緻密に。私たちの勝利です。
자, 이번엔 오한 스페셜리스트 3명에다가 플러스 이런 중독 화상 등의 지속 데미지 버프를 해주는 레이조까지입니다. 자, 수오리 같은 경우는 이게 더블 수오리를 제가 집어넣었잖아요. 재미삼아서. 이게 뉴비와 고인물을 구분할 때 제가 쓰는 건데, 저는 수오리를 딱 들었을 때 수영복 2오리가 떠올라요. 근데 들었을 때 수영복 4오리가 떠오르면 그거는 이제 뉴비가 되는 것이죠. 여튼 얘네들 쓰면 순식간에 끝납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보게 되는 스페셜에서 모에도 화상을 입히기 때문에 최강 조합이 아닐까 싶어서 한번 재미삼아 넣어봤어요.
まったく、海だからといって浮かれすぎだ。バカどもめ。
자, 이제 이 지역은 이 지역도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드이나 빵빵빵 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사복세나 범위 공격이라고 써있지만 주리가 더 아파요. 그런데 주리가 신비 공격이기 때문에 특장 탱커만 갖고 오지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신비는 뭐예요? 중장 탱커가 레지스트로 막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 이제 상성 눌러보시면 돼요. 상성을 누르셔서 적 확인하시고 들어보면 신비 공격일 때는 중장갑이 resist죠. 그래서 여기다가 중장갑 방어탑을 눌러주시면 중장갑만 뜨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何 するつもり？
지금 같은 경우 첫 번째는 그냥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코하루를 배치를 했는데 사실상 어느 정도 육성이 돼 있으면 코하루 필요 없습니다. 그냥 중장갑 딜러 하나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두 번째 영상은 그렇게 돼 있어요. 첫 번째는 코하루가 들어있는 버전, 두 번째 영상에는 드이나하고 이오리 혹은 드이나 미카를 쓰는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중장갑 중에서 탱커를 갖다가 핑뚜기로 선택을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1세에서 공뻥 있죠. 더 강력하게 순식간에 끝낼 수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해준 형태이기도 합니다. 워낙 쉬우니까 간단히 하세요. 이 한 입씩을 통해서 쿠키가 퉁퉁 튀기면서 공법이 되는 거거든요. 버프가 올라갑니다.
私のじゃないから誤解しない
여튼 여러분은 저보다 육성이 낮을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탱커를 조금 회복을 시켜줘야 되니까 가능하면 힐러 하나 데려가시면 더 안전하게 깨실 수가 있어요. 어차피 드이나 딜이 워낙 좋기 때문에 드이나로도 중장갑이나 충분히 깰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클리어해 주시면 되고요. 바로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미카를 써서 더 간단히 끝낼 수 있는 것. 이제 그럴 경우에는 탱커가 어느 정도 육성이 돼 있어야 되겠죠. 안 그러면 탱커가 죽어버릴 테니까. 주리가 꽤 아프거든요. 자, 이번엔 미카를 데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카로 사세나를 끝내버리면 돼요. 또 마찬가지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버프부터 드이나에 몰빵 해주시고,
これはどうかな。
자, 코스트 찼으면 드이나 몰빵 해주시고요.
食べる？これからが
세 발 빵빵빵 하면 끝나요. 하나, 둘,
やりすぎない。ありがとう。
셋. 끝났죠. 그 다음에 이제 미카로 사세나 끝나면 클리어. 너무 쉽기 때문에 <laughs> 이게 더 쉽죠? 그래서 어느 정도 탱커 그렇게 약하지 않으시면은 이 두 번째 버전이 훨씬 쉬우실 겁니다. 그렇게 클리어해 주셨으면 이제 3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EX는 영상 따로 있어요. 자, 3지는 타수가 많아야 돼요. 타수 많은 캐릭터는 어떻게 올리냐? 여기 들어오셔서 MG 그리고 AR 골라주시면 돼요. AR하고 MG하고 이거 체크하면 체크한 것만 나와요. 그 중에서 얘는 다 타수가 많기 때문에 골라주시면 되고요. 이건 제 애정캐 조합입니다. 아츠코, 2 아츠코 버전이고요. 수츠코 아츠코 넣고 네로하고 미유 이 두 조합은 타수가 많은 기믹을 필요로 할 때는 제가 굉장히 애용하는 조합이고 얘네들이 다 제 애정캐이기 때문에 한번 써봤습니다. 사실상 쿠로코만 있으면 쿠로코 혼자 딜 다 하니까 쿠로코만 있으면 돼요. 탱커 하나 하고. 이거 되게 쉬워요. <laughs>
なら、
자, 지금 같은 경우는 펜짱이 생각보다 데미지가 꽤 아픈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힐러를 배치하지 않고 그냥 저는 아츠코가 육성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아츠코를 통해서 전체를 보호해주면서 지금 쿠로코하고 나머지 애들 딜하면 순식간에 끝나게 됩니다. 너무 쉽죠? 끝났어요. <laughs> 그냥 쿠로코 하나로도 충분히 딜이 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영상은 요건 이제 제 애정캐 조합이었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쓰기 쉬운 뉴비용 조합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바로 뉴비용 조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가난쟁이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럼 이번엔 세리카, 마키 없는 사람 없죠? 츠바키 다 있죠?
私の出番じゃな かった？
쿠로코는 있는 게 좋아요. 없어도 되는데 쿠로코는 웬만해서 패스 캐릭터 하나씩 있으실 테니까. 아츠코 수영복은 그냥 넣은 거예요. 아무거나 넣으시면 돼요. 수영복 아츠코 같은 경우 배포 캐릭이었기도 하고요. 그래서 집어넣은 거고 삼성밖에 안 돼서 집어넣은 겁니다. 나머진 다 전삼이고 그래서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그냥 쿠로코부터 켜주시고요.
受け身にし。
그리고 아츠코 같은 경우는 공격 속도를 서브에서 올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타수 많은 경기할 때, 게임을 할 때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いい写真 があとはお任せしますね。
버프 해주시고요. 버프는 쿠로코한테 몰빵해주시면 돼요. 쿠로코 두 번 또 켜주시고 세리카 켜주고요. 애 죽을 것 같으면 아츠코로 힐러로 여러분들이 그냥 회복해주시면 되고요. 이러면 클리어가 됩니다. 이게 되게 금방 끝나요. 그래서 챌린지 1, 2, 3은 되게 되게 쉬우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조합만 잘 짜시면 되겠고요.
取るね。
제가 말씀드렸듯이 AR, MG 중에서 아무거나 고르셔도 돼요. 다만 이제 EX 자체에서 타수가 많은 것들은 이제 아즈사라든지 마키라든지 카즈사라든지 혹은 그냥 시로코라든지 이런 캐릭터들 여러분들이 조합했으면 쉽게 클리어 가능할 겁니다.